와, 1초 만에 잡히네. 뭐지? 버그인가? 아니, 세 판 계속 만나나? 근데 진짜 정신 이상한 애들 왜 이렇게 많냐? 레알 크크. 뭐 이상한 애들 만났나 본데? 저 뉴비라서 곱하기 3이 대체 뭐임? 아니, 그거 국룰. 물어봤는데 게임 안 한다면서 트롤했다고? 그니까 로아 국룰이에요 라고 말해주면 되는 것을. 아, 하긴. 응, 나 안함. 왜 아 <laughs> 협박하더니 게임 안 한다. <laughs> 그래, 모코코 배려 안하네 그 녀석. 그러면서 지가 게임 안 해서 나머지 셋 피해봤다. 와, 씨발, 근데 진짜 세상에 쓰레기 많네. 다른 파티원 신경 안 쓰고 그냥 개트롤하는 새끼도 있나 본데요. 유튜브 보는 게 좋아요. 그냥 쳤을 때 제일 조회수 많은 거, 짧은 거, 좀 웃긴 거, 뉴비 같은 뉴비 입장 느끼시려면 배돈 추천. 나 3stack 먹어야겠다 이제. 제발 관리 알아서 잘해라. 쪽내지 말자. 어? 아, 누가 다 5stack 쌓았지? 맞지?
화면에 보이는 디버프가 5stack이 되면 보스가 전멸기를 사용합니다.
봤다 난. 5stack 누구임? 근데 이 파티 분위기가 살짝 남탑 파티인데요? 네, 제가 알던 평소에 로아 파티 분위기가 아니네. 이솔레시 5stack. 아니, 아는데 그냥 내가 숫자 칠 테니까 <laughs> 순서대로 드세요. 저 둘이 곧 싸울 것 같은데? 아니, 영길이 제가 처음엔 뉴비라서 좀 귀여운 줄 알았는데 이분 좀 말이 많네. 이거 맞고 흰 공 빨간 공 아니냐? 폭발 딱 하면 색깔 보고 먹어야 됨. 오케이?
설명충 등판? 이 보스는 빨간색 또는 하얀색 파동을 내뿜는데 이때 각 3시, 6시, 9시, 12시의 방향의 빨간색, 하얀색 구슬이 스폰, 보스의 파동과 같은 색깔의 구슬을 먹어주면 된다.
각성기 방. <laughs> 뭐? 아 씨발 존나 아프네. 야 리리리리리리 또 이. <laughs> 자 다시 3, 6, 12, 9 자리 잡자. 다시 와봐. 와봐. 자 4, 3, 6, 9, 11호 자리. 아 개꼴 받네 그냥. 뭐하냐 이 새끼 컨셉충 아니야? 이거 왜 이렇게 저 성격으로 로아 세계에서 못 버틸 텐데? 너 때문에 이거 컨셉 아니야? 아니 진짜 컨셉 같은데 이거 둘이 작정하고 내 방송 저격한 것 같은데요? <laughs> 자, <laughs> 마 보스. 아니 개 참아봐 참아봐 참아봐. 임마가 보스가 <laughs> 구슬 떨구거든? 구슬을 떨고 흰색 올 빨강. 근데 동서남북으로 담당하고 먹어야 돼. 오케이? 오케이 쉽네. 색만 말해주삼. 오케이. 잘하자. 이 새끼 이 컨셉 아이가 이거. 아니 이거 컨셉 아니야? 아니 씨발. 컷. 아 저 영길이 씨. 저 새끼 또 무슨 말 할라나 영길이. 리트. 자기 죽으면 리트야. <laughs> 셋이네. 흰. 아 씨발 저. 아니 한 명 죽었는데 이거. 아 저 씨발 영길이 저 새끼. 아니 근데 나 3시 갈 수가 없었어요. 뭐 위치가 너무 7시 방향이라 가지고.
이솔레 빡쳤다. 왜 그러는데? 영길이 <laughs> 이유나 들어보자. 그래. 하지마 그냥. 왜 쟤 곱창 났는지 알겠다. <laughs> 딱 봐도 롤이나 로아나 거기서. 야, 마 영길이, 너 롤 티어 어디야? <laughs> 다이아 1? 구라까네. 아이디 불러봐. 아이디 불러봐. 친추 받아줌? 불러봐. 쟤, 살아, 게임 껐다. 아니, 이 새끼. 마, 영길아. 로아의 나도 너 같은 때가 있었다. 하지만 로아의 세계에서는 너의 목숨은 <laughs> 길게 가지 못할 것이야. 내 잘못임. 근데 쟤가 진짜 못하긴 해. 일단 다시 한번 해보자. 아니야. 야, 한 명 없잖아. 모르겠다 나. 저기 진짜 컨셉인지 진짠지. 아니 근데 마지막에 한 명 나갔음에도 나간 거를 인지 못하고 그냥 가보자 하고 씨부리는 거 보면은 고인물은 아닌 것 같거든요. 전판에도 파티 곱창 내고 왔잖아. 시청자 아니다. 그래, 그런 것 같아. 이게 RPG지. 재밌네. 이게 게임이지. 연길이 귓말 해봐요. 귓말. 연길이 겜? 니미총 이 새끼 또 만나. 아니 여섯 번째. 너 주작이 저거 연기 아니야? 저것도? 아니 씨발. 님 배도님? 배돈 아셈? 배돈 아나본데? 컷. 귓말 깼음? <laughs> 마보사.
이거 보스 개피 되면 장판 색깔 보고 그 색깔 먹어야 돼. <laughs> 쫑이님 일부러 복수. <laughs> 아니 그 사람 착하던데 잘해봐. <laughs> 왜 또 둘이서 싸우고 있어. <laughs> 영길이 화났다. 개 같네. 로아는 싸우면 안 돼. 그게 로아 법이야. 마지막에 제가 실수했는데 화 못 참고 색 안 알려줬다고 실수로 씨바라라고 했다가 왜 네가 욕질이냐고 <laughs> 터졌어요. 아니 이거 얘 이 새끼 미친놈 같은데요? 이 미친놈 아니야? 이거 실수로 씨바라가 말이 되나? <laughs> 내 잘못이지 뭐. 무튼 죄송합니다. 이 새끼 컨셉 같은데? 구라치지 마. <laughs> 인증해봐. 대화 스샷 카톡 비디오엔. 아니 저러는 게 말이 되나? 절대 아니라고요? 설레구만. 보냈어요. 제 프로필 사진은 가려주세요. 와, 나 왔다. 자 보자. 잠깐만. 눌러라 버서가. 이게 다 구라였으면 좋겠네. <laughs> 구슬 먹어요 빨. 무슨 색? 그걸 모르나? 아씨. <laughs> 진짜 같은데요? <laughs> 미안합니다. 욱했어요. 니가 못 봤는데. 아니 왜 나한테 수고야. 적당히 하세요. 아, 그 버스 감사. 아, 버스 잘 탔습니다. 예. 영길아, 이거 <laughs> 유튜브 올려도 괜찮은데 저 사진만 안 나오게 해주세요. 오케이. <laughs> 그 로아 그렇게 하면 큰일 나. <laughs> 욕 좀 줄이고 해. <laughs> 무슨 색? 구슬 먹어요 빨. 무슨 색? 그걸 모르나? 아 씨발아. <laughs> 아니 존나 웃긴데. 구독 받겠습니다. 계속했는데 진짜 여태 못 캐갖고 멘탈 나가서 그분한테 욕박은 듯 에휴 다 깬 건데. 괜찮아. 그럴 수 있지. 나도 그랬던 때가 있단다.
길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입장을 시켜주려고 하는데 이 씨발 새끼야. 마, 씨발년이 퀘스트 실패해놓고 씹새끼가 지금 내보고 퀘스트 깨달라 했냐? 아니 이런 좆같은 새끼가 다 있냐 지금. 씨발 힘들게 공략 동영상 찍었더니 이 개새끼야. 누구야? 나와 나와. 어떤 새끼였어? 아까 그 새끼 아이디 뭐야?
세상을 바로 살라고 내가 다 틀린 거라고 웃기지 좀만. 넌 날 몰라. 더는 참견하지 마. 가슴이 터지게 힘껏 달려가. 마음의 상처가 날릴 수 있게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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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